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젤리초코 테디입니다. 만렙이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저는 현재 채널 세 개를 운영 중인데요. 저희 또 다른 채널인 코인만렙이 요즘 트럼프 덕분에 엄청난 뉴스를 하루에도 몇십 개씩 양산하다 보니 무료 및 냥냥 채널에 소홀했던 부분을 깊이 반성하면서 사죄의 의미로 오늘도 무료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무료 정보는 스팀 플랫폼에서 풀린 토와가 어몽 섀도우인데요. 이 게임은 투디로 구성된 애니메이션 슈팅 게임이에요. 육십 프레임은 물론 스팀덱에서도 부드럽게 적응한다고 하는데 스팀덱 있으신 분들 개 부럽고요. 한국어 지원되니까 부담없이 담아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아이오에스 플랫폼에서 풀린 카드혹인데요. 카드혹은 던전 크롤러 형식의 카드 게임인데 슬라임, 기사, 좀비, 외계인, 뱀파이어 등의 적들과 턴제 방식의 전투를 하는 게임이고요. 원래 삼천삼백 원에 판매되고 있던 게임이 지금 받아두시면 평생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세 번째 무료 정보는 아이오에스 플랫폼에서 풀린 히젯인데요. 히젯은 보시는 것처럼 아이폰의 각종 정보를 위젯처럼 꾸밀 수 있게 도와주는 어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히젯은 원래 이 점 구구 달러 약 사천삼백 원에 판매되던 어플인데 개발자가 뜬금없이 잠깐만 무료로 푼다고 한 상태라서 언제 갑자기 유료 전환될지 모르니까 바로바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가볍게 안드로이드 오에스에서 풀린 워치 페이스인 머지랩스 케이에스 투인데요. 제가 보통 워치 페이스를 소개드리고 다운만 받아두고 바로 적용하지는 않는 편인데 이거 꽤 괜찮아서 바로 적용해본 워치 페이스예요. 여러분도 한번 받아서 적용해보세요. 그리고 스팀에서 이용 가능한 애니메이션 아바타와 프레임도 링크 걸어 두었으니까 그것도 가볍게 받아가시기 바라면서 오늘의 무료 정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안녕!